자존심 버리고 나 이거 리뷰 좀 하게 해주세요. 특가 이벤트를 업체 측에 요청을 해놓았습니다. 야, 이 큰일 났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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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잘 되네요. 오, 너무 잘 되는데? <laughs> 반갑습니다. 뽀큐트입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branded 컨텐츠. Branded 컨텐츠라고 하면 보통 유료 광고를 칭하는데요. 우리 뽀밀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개를 좀 해보고 싶다라고 자존심 버리고 비쎌 측에다가 얘기를 해서 나 이거 리뷰 좀 하게 해주세요. 이벤트 특가 좀 오픈해주세요 라고 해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비쎌 스팟클린 하이드로 스팀. 비셀의 스팟클린, 그 패브릭 쪽이죠. 카펫이나 매트, 그다음에 소파, 천에 묻은, 패브릭에 묻은, 빨기가 어려운, 일반적으로 흔히 말하는 세탁기에 넣어서 못하는 그쪽에 진행이 되는 스팟클린이라는 제품입니다. 근데 저희 쪽에 제안이 왔냐 안 왔냐? 왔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공동구매를 하기에는 이미 작년에 많이들 하셔갖고 내용을 쫙 보니까 아이, 확실하게 바뀐 게 있더라고요. 스팀 기능이 들어갔습니다. 빠밤. 이게 기본적으로 패브릭에 뭐가 묻으면 즉각 빡 해서 거기에 오염물질들을 빨아당기고 물과 세제가 막 들어가서 막 확 하는 게 기존의 스팟클린. 어떤 느낌이냐면 서양에서는 카펫 문화, 소파 문화가 많았기 때문에 이게 거의 생필품 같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집집마다 공구 하나씩 있습니까? 왜 있을까 이게? 평소에 얼마나 쓰는데 솔직히 때려주고도 5회 미만입니다. 맞습니까? 왜 그럴까? 이건 일종의 보험 같은 거예요. 없으면 겁나 불편해서 집에 딱 하나 놔두는 건데, 한국이 언제부턴가 이게 아파트 들어가면 카펫 기본이죠. 소파 기본이죠. 요즘 혼자 사는 분들 자기네 원룸에도 작은 러그, 카펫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스팟클린이라고 하는 이 시리즈들이 실제로 어때? 많이 써? 안 씁니다. 진짜 1년에 몇 번 안 쓰는데 평생 쓸 거면 하나 정도 있어야 되더라. 오염물이 떨어져도 그래, 한 6개월 뒤에 세탁 맡기지. 맡기면 얼만데. 러그 기본 사이즈가 10만 원입니다. 조금 고급 그 카펫 가죠? 그러니까 3, 40만 원 우습게 넘어갑니다. 되게 오래 걸려. 세차하듯이 한 방에 안 끝난다고. 그러니까 이런 게 하나가 있으면 돈을 오히려 아끼는 일이 이제 벌어지는 거죠. 전작하고 달라진 건 스팀으로 일반 패브릭과 카펫 그 외에 다른 공간들을 살균해라. 오염되어 있는 곳들 뜨거운 물 가지고서 이렇게 확 긁어서 때를 뺄 수 있게도 해라. 그것도 가능하다. 이게 이제 핵심이죠. 이 두 가지이기 때문에 성적서가 있더라고. 살균 시험이 되어 있어요. 살균 시험이 결과치가 쭉쭉쭉 나와가지고 30초 동안 예열하고 작동 1분을 했을 때 99.999 이상에서 1에서 5단계까지 쭉 나와 있는데 4.6, 3.74, 4.4, 4.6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무슨 얘기다? 99.9% 이상은 죽는다. 살균 잘 된다. 슥슥 닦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긁으면서 해주셔라. 특히 반려견, 반려묘, 요즘은 반려앵무새, 이 똥오줌을 동물들 어쩔 수 없어. 지린다고. 야, 이거 어떡하지? 찝찝한데? 세제 갖고 안 되겠는걸? 살균으로 조져! 이렇게 할 수 있다. 그게 컨셉이에요. 실제 모양 한번 볼까요? 내 기준에 이전 모델보다 훨 예쁘다. 그리고 여기서 물을 넣으시면 되고 넘어간 오수는 여기로 들어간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칭칭칭칭 감아놨고 여기가 전선을 이렇게 뺄 수 있게끔 되어 있다. 다 누르면 당겨지죠. 이게 4m예요. 되게 깁니다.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니실 수가 있다. 여기 들어가 있는 바퀴가 잘 돌아, 잘 돌아. 얘는 정말 없으면 무조건 손해본다. 있으면 생각보다 안 쓴다. 그럼 뭔데? 진짜 보험 같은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아주 간단한 거, 음료, 커피, 와인, 그 다음에 뭐 음료수도 색깔 있는 거 많죠. 괜히 그 위에서 떡꼬치라도 하나 먹다가 양념 떨어져 봐. 양념류들은 진짜 쥐약입니다. 양념류들은 진짜 불리고 닦고 여러 번 해야 돼요. 그래야지 지워져. 그래도 지워는 지니까 어딥니까? 빼가지고 설명하는 거는 옮겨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희가 카펫을 자그마하게 준비했고 소파를 준비했습니다. 요즘에 이게 소파가 물 흡수가 안 되고 오염물이 잘 스며들지 않는 걸로 많이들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 제품도 한샘 제품. 지금 아예 새 겁니다. 아예 새 거. 요거는 제가 2년 가까이 썼던 거. 헌 거지. 살짝 완전 헌 거지. 요 제품을 보시면 손잡이는 이렇게 들었다 내렸다 할 수 있는데 요게 스팀 헤드예요. 세게 확 스팀 나오는 거. 헤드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브러쉬와 함께 물이 나왔다가 빨아당기는 게 동시에 있고 여기로 물이 나와서 확 여기로 물이 쫙 들어온다. 그리고 얘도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 당연히 빼서 세척할 수 있고, on off는 얘가 말을 하거든요. 말을 하면 좀 있다가 off가 돼. 조금 누르고 기다리면 꺼지고 조금 누르고 기다리면 켜지고, 그 밑에는 스팀과 물이 같이 나오는, 전체를 꺼버릴 수도 있어요. On off를 할 수 있게 이렇게. 지금은 스팀을 해놨는데 예열이 좀 됐으니까 괜찮겠지? 요거는
일반 세척 모드,
일반 세척 모드고요.
고온 세척 모드,
고온 세척 모드입니다. 뜨거운 물이 나와요.
스팀 세척 모드, 스팀 세척 모드,
스 발음이 묵음인데?
스팀 세척 모드,
아, 스팀 세척이에요. 그 다음에
스팀 분사 모드, 스팀 분사 모드.
스팀 분사. 그리고서 이제 여기 경고등이 뜹니다. 요거는 이제 물 없어요, 비우세요, 오물 비우세요, 세척하세요, 뭐 이런 얘기들이죠. 스팀 세척을 한번 해서 스팀이 얼마나 나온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열하는데 한 1, 2분 걸리는 것 같고요. 전원을 켜고 얘를 누르면 그때부터 예열을 시작을 합니다. 1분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스팀이 준비 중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예열이 되는 동안 깜빡깜빡깜빡깜빡 거린다. 기다려 볼게요.
팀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다 끝났으니까 누르면 처음에 침이 나오네.
조심히
그래서 침세척인가 보다. 이렇게 해서 스팀으로 이렇게 긁으면서 스팀으로 살균을 해주는 거지. 이렇게 살균. 와, 스팀 세게 나온다. 와. 그리고 스팀에 세제가 들어가서 향기도 좋고 출력도 좋은데요? 이게 꽉 누르면 이 안으로 들어가, 스팀이 지금. 야, 빈대 죽겠다. 이게 지금 들었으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지. 원래 같으면 눌러서 안 나오잖아. 이거 봐. 와.
전원이 꺼졌습니다. 오수통을 청소해주세요.
이거 스팀 노즐 바꿔 끼운 다음에 이거 가지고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얘를 한번 끼우고, 얘는 옆에 침 분사 모드 찍찍 뱉겠죠?
팀 분사 모드. 팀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팀이 켜졌으니 조심히 사용해주세요.
<laughs> 이거네, 이거 틈새까지 이렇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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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요 정도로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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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는 어떤 거 하냐면 욕실이라든지 수전 그런 사이사이에 묵은 때가 껴있으면 얘로 불려주면 좋겠네. 그지? 후드 같은 거 이런 거 꺼내가지고 이렇게 쫙쫙쫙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잘 보입니까? 이제 살살 나가지 않고 되게 이런 느낌입니다. 와, 요게 이제 플러스가 되었다. 요게 플러스가 되었고, 아, 뜨거, 뜨거, 뜨거. 옆으로 세줘. 조심하세요. 뜨겁네. 죽을 뻔 맞다. 바로 하지 말고 살살 조심조심 하셔라. 저희 그리고 여기 이제 전용 세정제가 안에 Spot and Stain이라고, 얘를 넣어야지 기계가 고장이 나지 않고 세제 역할을 동시에 합니다 라고 해서 비셀에서 나오는 전용 세정제 라인이에요. 요거를 꼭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냥 물을 가지고
일반 세척 모드.
일반 세척 모드입니다. 요거는 커피, 요거는 커피인데 제일 먼저 요 안쪽에다가 쏟아볼게요. 안쪽에다가. 이 이상은 안 흘리니까 요 정도만 할게요. 자, 이거 어떡하지? 잽싸게 휴지로 닦아야 돼. 이거는 할 거 아니야, 댁에서. 자, 똑같은 상황에 만들겠습니다. 그랬더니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작동을 시작합니다.
라고 할 때 이렇게 해서 그냥 하지 말고 처음에 물을 하면 얘가 물을 생각보다 많이 뿜어내요. 그래서 요 누굴 누르시면 물이 나와. 잘 보세요. 물이 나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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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을 뿌리면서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바짝 바짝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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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물을 좀 빨리 꺼주고, 왜냐면 호스에 남아있는 게 계속 나와요, 물이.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꺼줘.
전원이 꺼집니다.
전원이 꺼졌습니다. 오수통을 청소해주세요.
약간 주유소 가면 끝까지 기름 나올 때까지 탁탁 터는 느낌으로 많이 있는 일은 아니지만 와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인도 쏟습니다. 여보 짠 했는데 손에 힘을 너무 많이 준 나머지 와인을 흘렸습니다. 분위기 좋았죠? 오늘 뜨밤 가는 날이었는데 다 흘려버렸죠? 화가 나죠? 와! 이야, 이거 어떡할까? 이거 제일 기분 나빠. 이거 진짜 안 집니다. 택도 없다 이거는. 자, 갑니다.
작동을 시작합니다.
찬물로만 가요. 물 뿌리고, 물 좀 뿌려주고, 물 좀 뿌려주고. 자, 불릴게요 먼저. 안 지죠? 될 때까지 해야지 뭐. 자, 이런 경우에는
고온 세척 모드.
이렇게 물을 좀 뿌려주겠습니다. 고온수를 좀 뿌려주고요. 빡빡 하면 되겠지 뭐. 되네, 빡빡하니까.
전원이 꺼졌습니다. 오수통을 청소해주세요.
얼추 됐죠? 아따 숨찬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저희가 아까 스팀이 좀 됐는데 여기에다가 토마토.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예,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번에는 그냥 일반 세척 모드로 가겠습니다.
일반 세척 모드.
물 좀 뿌릴게요. 침 좀 뱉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갑니다. 잘 되네요. 아, 너무 잘 되는데? 일단 오물을 먼저 빨아 당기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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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 지금 찬물인데도 되게 잘 됩니다. 따뜻한 것도 좀 해볼까요?
고온 세척 모드.
고온 세척으로 한번 바꿔보았습니다. 그러면 뜨거운 물이 나갑니다. 세제하고 물을 쫙 빨아 당겨주니까 아이 좋네. 아이 시원해라. 오, 너무 잘 되는데? 아까 남은 와인 나머지 또 남은 거, 남은 거, 남은 거, 남은 기름 마저 이렇게
전원이 꺼졌습니다. 오수통을 청소해주세요.
오물통은 이렇게 그냥 빼서 간단하게 비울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로 오, 이렇게 해서 다 해서 그냥 비우시면 돼요. 너무 간단하죠? 향 좀 맡아볼까?
향긋해, 향긋해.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충분히 지금 가정에서 떨어뜨릴 법한 아이들로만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생각보다 결과치가 확연하게 차이가 난다. 스팀이 있으니까 활용 범위가 좀 넓어졌어요. 당연히 단순하게 그냥 오염물이 생겼을 경우만 가정했을 때 1년에 실제로 10번도 안 쓸 겁니다. 만! 이게 스팀이 되는 순간 매달 무슨 일이 있어도 한두 번은 손이 가게끔 그런 상황이 이제 벌어질 것 같아요. 스팀이 나오는 걸 봐서는 뭐 후드 쪽에 찌든 때 낀 거라든지 일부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 좀 더 불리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뜨거운 물이 나와서 이거를 불려주면서 오염물을 해주는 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도 찬물로 와인 비웠는데 완벽하게 안 젖거든요. 뜨거운 물로 한 번, 두 번 더 하니까 되네, 깨끗하게. 서양에서는 와인을 가장 난이도가 높은 오염물로 봅니다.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타바스코류를 두 번째로 보고 토마토 소스를 가장 난해하고 위험한 오염물로 보는데 지금 보니까 전체적으로 다 잘 되죠. 그리고 또 하나, 한국은 뭐가 있습니까? 고춧가루가 들어간, 고추장이 들어간, 간장이 들어간 이런 류들은 제발 식탁에서만 드셔라. 근데 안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여러 번 하면 됩니다. 뜨거운 물로 계속 불려주시면서 하시면 한 서너 번이면 되네요. 이게 맡기는 것보다는 뭐 많이 낫죠. 제 개인적으로는 기존 스파클린하고 얘하고 가격이 두 배가 차이가 나더라도 난 무조건 이거다. 디자인도 되게 예뻐졌고, 그치? 지난번 거는 이렇게 둥그랬는데 얘가 더 색깔도 되게 세련되어지고. 자, 오늘은 우리 그 뽀밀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가 이벤트를 업체 측에 요청을 해 놓았습니다. 이런 류의 제품들이 공동구매를 하기에는 수요가 딱 한정적이기 때문에 혜택을 좀 드리는 편으로 잘 마무리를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비셀의 제품은 검증을 안 해도 될 정도로 품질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CS나 이런 것들 AS까지 잘 처리가 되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스팟클린 하이드로 스팀, 스팀이 들어간 스팟클린, 이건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일시적 최저가를 받으실 수 있도록 본문에다가 이벤트를 걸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보시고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